<laughs> 헤어지자.
왜?
처음으로 남친 집에 놀러 갔다. 음, 잘해놓고 사네. 응?
오! 자기야, 왜 그래?
싱크대, 화장실, 신발장, 침대. 아니 무슨 개밥속은 쉰내가 뭐 쓰레기장인 줄? 진짜 삼 일 동안 밥을 못 먹어. 아, 이거 또 나온다 이거. 아, 해제 피디님. 헤헤. 다시는 안 갈 거예요.
저 이제 어떡해요? 이제 괜찮아. 가자. <laughs> 아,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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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
악취엔.
아취.